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23입니다. 오늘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 2인스 웨건 CVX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 2인스 웨건 프리미엄 2013년식 2013년 1월 경유 오토 은색 에 184,855km고요. 만 1개월에 2,000km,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 가능하고요. 가격은 699만 원입니다. 이 차량 옵션 상으로는 플래시 글라스 글래스 20만 원 추가가 되었습니다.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쪽문 쪽 창문이 있어서 네, 바깥으로 낼수 있는 글래, 플래시 글래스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휠과 타일 상태고요. 엔진룸. 자, 운전도 조우석 깨끗하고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 18만 4천 키로, 한 달에 2천 키로 이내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오토 차량, 조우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캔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열선 시도 들어가 있고요. 전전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11인승이고요. 12인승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 웨건, CVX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기사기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기사기2사는100%신용 판매와 성기록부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가입 차량 매입 저시용자 가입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어, 하나 보험사 18만 4천 로입니다 18만 4천 키로자 여기 보시면요, 뒤쪽에 이쪽에 뒤쪽 보면 조석 뒤엔다 여기만 교환 판금 아니, 교환이 있습니다라고 말씀. 뒤쪽 사고 이쪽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쪽 사고는 아니고요, 뒤쪽이니까 그나마 좀덜 하이라 생각합니다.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현대 그랜저 스타렉스 1 2인스 웨건 CVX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원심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 7274이 정도만 알려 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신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이 앞으로 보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롤요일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